자, 마인크래프트 괴담 엔드선 괴담입니다. 마인크래프트 엔드선 괴담, End Ship, 보라색 배고요. 엔더시티의 건축물 중 하나입니다. 네, 엔드선 괴담을 시작해보죠. 자, 이번 마인크래프트 스냅샷 1.9에서 추가된 엔더시티의 배, 이름하여 End Ship, 엔드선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엔더와 헷갈리시면 안 돼요. 엔드입니다. 일단 엔드선은요, 이렇게 생겼어요. 네, 좀 이따 실제로 보여드리겠지만 무슨 동양풍 배처럼 생겼습니다. 네, 엔드선은 엔더시티에서 낮은 확률로 발견되는 미니 던전입니다. 엄청 낮은 확률로 발견돼요. 엄청까지 아니지만. 아무튼 엔드선은 보시는 바와 같이 선착장과 조금 떨어져 있으며 블록을 둬서 이동하든 엔더 진주, 코러스 열매 등을 사용하여 순간이동을 할 수 있습니다. 네, 순간이동을 해서 이렇게 뛰어가는 방법밖에 없어요. 그래서 제가 한번 직접 가봤습니다. 네. 그리고 엔드선의 뱃머리에는 엔더 드래곤의 머리가 박혀 있습니다. 거기서는 엔더 드래곤의 머리를 드랍할 수 있는 유일한 공간이기도 하죠. 엔더 드래곤 잡아도 나온다는 얘기가 있어요. 그리고 내부에는 위와 같은 hopper가 있는데요. hopper 안에는 누군가가 쓴 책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바로 마인크래프트 개발자인 한 분이 쓴 글인데요. 이거를 읽어보게 되면은 우리는 이곳에 다른 뭔가를 해야 합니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책이 적혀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은 뭘 의미하는 걸까요? 잘 모르죠. 혹시 여러분들이 아실지는 모르겠지만 초기 엔드선의 모습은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hopper 같은 거는 보이지도 않고요. 신호기가 있었어요. 15W31A snapshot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beacon의 빔으로 인하여 보라색 신호기로 신호를 보내는 엔드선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나 15W32C 바로 다음 버전이죠. 거기서는 beacon이 사라지고 호박만 남게 되었습니다. 그 자리에. 그리고 또 그 다음 버전인 15W33C에서는 호박마저 사라지고 위에 제작자의 편지 하나만 남게 되었습니다. 혹시 아실지도 모르지만 beacon의 뜻은 신호기입니다. 네, 한국어로 신호기죠. 그렇다는 것은 누군가가 배에서 신호를 보내고 있었다는 뜻은 아닐까요? 네. 그리고 또 호박은 엔더맨들이 유일하게 동족으로 착각하게 만드는 블록입니다. 그렇습니다. 어떻게 동족으로 알게 되는지 증거가 있는데요. 바로 이것을 쓰게 되면 스티브에게 적대적이던 엔더맨들은 모두 중립적으로 바뀌게 됩니다. 이걸 쓰고 선제 공격을 하지 않아요. 그래서 제가 이 몇 가지 근거들을 찾아 추측을 해보았는데요.
일단 이거의 확실한 점은요, 아마 이것은 엔더맨들이 엔더시티에서 overworld, 우리 스티브의 세계로 이동하기 위한 유일한 수단이라고 생각됩니다. 잘 보세요. 엔더맨의 크기, 일단 배의 창문 크기를 보시면요, human NPC의 높이가 아닌 엔더맨의 키에 최적화가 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저와 비교샷인데요. 네, 딱 봐도 엔더맨들의 배라는 것을 알 수 있죠. 그렇습니다. 혹시 엔드선 뱃머리에 있는 엔더 드래곤의 머리는 엔더 드래곤을 죽여야만 진정한 자유가 찾아온다는 것을 알려주는 것이 아닐까요? 생각해보면요, 엔더 드래곤을 잡기 전까지는 엔더월드에서 overworld로 돌아가는 방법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한 가지 방법이 있다면 죽는 것 정도랄까요? 그렇다면 지금까지 overworld에서 발견된 엔더맨들은 이 배를 타고 온 것일 가능성이 엄청 높다는 걸 알 수 있죠. 그리고 앞으로 업데이트해서 우리가 엔더월드에서 overworld로 돌아갈 수 있는 포탈 역할을 할 가능성이 높기도 한 엔드선입니다. 네, 근데 여러분 엔드선은 비밀 중에 하나입니다. 엔드선에서 발견되는 양조기가 있는데요. 엔더맨들은 양조기를 사용하지 못하죠. 그것은 또 다른 사람이 있다는 것이거나 또는 엔더맨들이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많이 진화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심지어 포션을 제작하고 포션에 걸려있는 것도, 포션이 양조기에 걸려있는 것도 종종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엔드선에서 발견할 수 있는 아이템은 인챈트된 다이아 장비와 여러가지들이라는 점을 볼 때, 네, 일단 좀 알려드리자면 엔더 배에서 드랍되는 아이템들은 대부분 이렇게 인챈트된 아이템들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말갑옷 같은 엔더, 이 에메랄드 같은 휴먼이나 NPC나 좋아할 법한 아이템들이 많이 있어요. 혹시 어떤 누군가가 엔더맨들을 도와 overworld로 보내고 있는 것 아닐까요? 그럼 overworld로 엔더맨들을 보내는 뱃사공, 그는 누구일까요? 그는 아마도 엔더맨들 사이에서 이 호박을 쓰고 엔더맨들과 엔드선에서 생활하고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신호기로 다른 사람들에게 신호를 남기다가 결국은 엔더맨들에게 들키게 되고 자신이 가진 모든 물건을 상자에 남기고 신호기를 두던 곳에 자신이 쓰던 호박을 둔 것은 아닐까요? 그리고 그는 어떻게 되었는지 아직도 모르지만 아마 잊혀지고 제작자는 이곳에 다른 곳에 만들어야 한다고 암시하고 있는 것일지도 모릅니다. 이라고 합니다. 확실한 건 아무도 모르죠. 라는 괴담이에요. 이 괴담을 실제로 한번 확인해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여기는요, 네, 바로 엔더시티의 이 선착장이에요. 네, 이렇게 던전을 위로 올라가 보면요, 선착장으로 갈 수 있어요. 이쯤에서 출발해서 쭉 올라가세요. 점프맵처럼. 네, 가시면 한 여기서 잘못 왔네. 자, 여기서 이제 여기로 가야 하는데 저기 엔더선이에요. 항상 이런 식으로 돼 있습니다. 자, 저기로 가야 하는데 어떻게 갑니까? 자, 엔더 진주를 사용해야죠. 자, 엔더 진주 또는 아이템을 던져서 좀 멀기 때문에 엔더 진주가 닿을지도 모르기 때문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맞다. 이번에는 이제 업데이트돼서 개인 모드를 사용해도 엔더 진주를 이렇게, 아, 이게 뭐예요? 엔더 진주 쿨 타임 생긴 거 아시나요? 던지고 나면 쿨 타임이 1초 동안 생깁니다. 연속으로 던질 수 없어요. 자, 그렇습니다. 일단 보시면 지금 신호기가 없죠. 최신 버전이에요. 자, 배의 모습입니다. 일단 앞머리에는 엔더 드래곤의 머리를 얻을 수 있죠. 자, 엔더 드래곤의 머리를 얻으셨다면 한번 redstone을 아래 깔아보세요. 입이 뻥긋뻥긋 움직입니다. 자, 그럼 한번 내부를 한번 볼까요? 자, 양조기가 있죠. 양조기에는 포션이 2개 들어있습니다. 아직도 작동을 하고 있는 걸 볼 때 누군가가 있었다는 걸 알려주죠. 자, 상자를 보시면 철투구, 인챈트된 아이템과 인챈트된 다이아 갑옷 같은 것도 존재합니다. 자, 그리고 창 높이를 보시면 확실히 사람이 깰만한 그런 곳은 아니죠. 바로 엔더맨의 배입니다. 확실해요, 이거는. 자, 그렇습니다. 지금은 hopper가 있죠. hopper 안에는 Work in Progress라는 책이 있습니다. 원본 책이죠. 제작자가 쓴 책이에요. 읽어보자면 아까 말한 대로 우리는 곧 이곳에 무언가를 추가해야 합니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렇습니다. 이렇게까지 봤으면 처음에는요, 여기 철블럭이 깔려있는 이유 중에 하나죠. 처음에는 신호기가 이렇게 깔려 있었어요. 신호기가 깔려 있었습니다. 신호기가 깔려 있어서 위에 저 보라색 유리를 통해서 밖으로 신호를 보냈습니다. 비콘의 빛으로 신호를 보냈어요. 이런 식으로요. 멀리서도 엔더배를 이렇게 쉽게 찾기 위해서. 하지만 다음 업데이트 때 신호기는 삭제되었죠? 신호기가 삭제되었으면 뭐예요? 그냥 없어진 게 아니에요. 그 없어진 후에 호박의 머리가 그곳에 아무 연관이 없는 호박의 머리가 덩그러니 있었습니다. 그렇다는 건 휴먼이 이걸 쓰게 되면 엔더맨들이 공격을 안 하잖아요? 그것과 뭔가 관련이 있는 건 아닐까요? 자, 그렇습니다. 지금은 이렇지만요. 그리고 아마 뒤에 흑요석이 이렇게 많은 걸 볼 때 아마 이것은 나중에 업데이트, overworld로 돌아갈 수 있는 업데이트와 관련이 있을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다는 게 이 엔드선의 괴담이에요.
자, 그렇습니다. 엔드선의 괴담에 대해서 알아보셨는데요. 뭐 확실한 건 아무도 모르죠. 자, 더 많은 괴담을 알아보고 싶으시다면 마인크래프트 유튜브 블루위키 괴담 구독을 해주시고요. 아프리카 방송에서 녹화를 하고 있기 때문에 아프리카 방송 추천과 즐겨찾기 그리고 매일 하기 때문에 놀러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